주를 사랑하는 자가 양을 맡습니다. 예수님의 목회관에 있어서는 주를 사랑하면 양은 있다. 그래요. 주를 사랑하면 먹일 꼴도 있고 맡을 양도 있다. 그 말이에요. 신학 공부를 하면서 심각하게 생각하기를 내가 장차 양을 맡을까? 내가 교회를 맡게 될 것인가? 내가 교회를 맡을 기회가 있을까? 내가 이렇게 수고하면서 공부해가지고 교회도 하나 못 맡고 그저 뭐 그냥 신학 공부만 하고 만다면 이게 실패라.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하기 쉽다고 말입니다. 우리는 거기서 벌써 실패를 하는 거예요. 거기서 실패를 해요. 주님께서 분명히 목회의 비결을 여기 말씀하는데 이것은 왜 생각지 아니하고 딴 생각을 할까요? 그래서 어떻게 공부나 해가지고 주님을 내가 정말 사랑하느냐 아니냐 그것은 별 문제로 치고서 졸업장 받아가지고 나가 몇 달 안 돼가지고 강도사 씻지 그저 그 뭐 어인대로 쓰면 되니까 하고 또 얼마 후에 목사 씻지 그 어인대로 하고 그래가지고 또 그 모든 제도가 돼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시험을 통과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유력한 목사 밑에 가든지 유력한 목사의 지도를 받든지 하면 교회는 맡는다. 이런 식으로 된다면 이것은 우리 주님의 교회를 하나의 기관화한 사상입니다. 주님의 교회를 하나의 기계화한 그런 사상입니다. 하나의 기업체로 보고 나가는 사상입니다. 기업체의 모든 제도가 돼 있어. 그 길로만 가면 잡을 얻어. 이런 식으로 신학생들이 나가고 신학생들이 나가고 신학생들이 나가고 또 그 자리에 배치해놓고 이렇게 하면은 결국은 교회라는 것은 하나의 기계입니다. 내가 주를 사랑하느냐 하는 이 질문이 유일한 질문이고 이것 외에 다른 질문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목회자의 자격을 심사하는 데 있어서 네가 주를 사랑하느냐? 주를 사랑하느냐 하는 이러한 이 사랑의 세계, 이 생명의 세계를 외면하고 기계화한 그러한 법칙 속에서, 기계화된 그 기관 속에서 컴퓨터와 같이 기계적으로 배열하는 이런 식의 이 목장에서만 이러는 것으로 목적을 삼아서 기계적으로 임하면서 주를 사랑하는 그 생명은 없고, 주를 사랑하는 그 진실은 없고, 주님을 실제로 모신 그 내용은 없이 하나의 기계로 어느 그 자리에 맞춰 들어가는 이런 식의 교회는 계속 부패할 것이고, 이런 식의 교회는 장차 하나님이 심판을 그러한 교회가 될 것밖에 없어요. 요만큼 사는 가운데 사방 다니면서 보니까 왜 그렇게 개혁자들이 주를 사랑하는, 내가 주를 사랑하느냐 하는 이런 문제는 자문자답 해본 일도 없고, 또한 목회에 임하는 사람들을 시험하는 데 있어서 이 사람이 정말 주를 사랑하느냐, 이 중요한 일에 있어서는 타치하지도 아니하고, 어쩌면 그렇게 교역자들이 교회를 맡으려고 할 때 먼저 생활 조건을 생각합니까? 그 월급이 얼마입니까? 이렇게 되는 케이스들이 없는가요? 오늘날 우리는 이것을 양심적으로 판단해야죠. 이렇게 목장이 기계화되고, 목장이 컴퓨터화하고, 목장이 생명이 없고, 목장이 사랑으로 주를 사랑하는 이 영적인 세계에 문의하는 바 없이, 영적인 세계에 타치하는 바 없이 이렇게 잡을 구하고 이렇게 된다면은 결국은 일은 거꾸로 되는 거지요. 목사들이 양을 먹이는 거 아니라 양들이 목사를 먹인다.
하나님의 종이 될 바에야 한번 참종이 돼보지요. 하나님의 종이 될 바에야 진리를 바로 알고 사태를 바로 보고 진짜 주님을 사랑하는 생명과 영으로 되어 있는 그 세계의 접촉으로서 주의 일을 해나가야죠. 어떤 때는 한지에 떨어지는 일도 있을 테요. 그저 이렇게 저렇게 어떻게 기관화돼가지고, 아니 그보다도 더 나아가서 기계화된 그 기계통에 들어가서 일해야만 내가 목사다. 어찌 그럴 수가 있습니까? 평생 한두 사람을 앞에 놓고 목회한다 하더라도 참 목자가 되죠. 하나님은 참을 원하는 거예요. 우리의 움직임은 너무나도 고달픕니다. 여러분 젊은 사람들이 반드시 수호가 많아지는 것을 기대하지 말아야 됩니다. 찾아오는 분들이 있으면 고마운 것이죠. 붙들어 주시는 분들이 있다면 참 감사한 일이에요. 하지만은 어떻게 어려운 일을 하면서 그렇게도 평안하고 그렇게도 환영을 받고 그렇게도 지지해 주는 것을 기대할 수 있어요? 안 되는 겁니다. 두세 사람을 데리고 목회를 해도요, 참 목자로 살다가 그대로 가는 것이 주님이 원하는 일입니다. 사업주의, 명예주의, 이런 모든 큰 일들에 있어서 우리는 밝은 눈을 가지고 볼 줄 알아야 돼. 우리가 걸어가는 길은 가시길입니다.
저는 학교에 왔다가 집에 돌아가서도 눈을 감을 때 여러 번 생각을 해요. 고생한 그 모습들. 그러나 위로를 받는 것은 고생이 우리 할 일이다. 우리는 고생해 본다면 이거 참으로 다행한 일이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주님과 사도들과 주의 종들이 고생을 하였을 때 일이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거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를 덜 좋은 말로서 어떻게 해보려고 이런 식의 사고방식, 행동 원리는 우리에게 없어야 됩니다. 성경대로 겸손히 주를 섬기며 누구보다 낫다는 그런 생각은 천리만리 멀리 해야 되겠고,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하는 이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배워야 되겠고, 그 정도에 미치도록 우리가 뛰어가야 되겠는데, 이제 그 프로세스에는 상당한 고생이 있고 눈물이 있고 아픔이 있고, 남에게 위로를 줄지언정 남에게 아픔을 주지 말 것이고, 자신들이 겸손히 주를 섬기면서 주 한 분 모시도록 힘써야지요. 고생, 고생, 이 고생, 이 고생, 이것이 바로 우리 친구요. 이것이 바로 주가 원하는 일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른.